안녕하십니까. 유교 사상의 입문서 대학 7교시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독서 불가 탐다하니, 독서는 불가해서는 안 되니, 탐다, 탐해서는 안 돼요. 다는 많은 것을. 그래서 독서는 많은 것을 탐해서는 안 되니, 욕심껏 많이만 읽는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니, 당차의 대학 위선에 축단 숙독 정사해야 하고, 자, 당차, 당은 마땅 당자 마땅히, 차이 또 차자 또한, 대학 위선, 대학으로 위선 먼저, 여기서는 먼저 하다 그 말은 공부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땅히 대학으로 공부를 먼저 한 그 다음에 축단 숙독 정사하야. 축은 쫓을 축자지요. 단숙, 단은 단락이란 뜻이에요. 한 단락 한 단락씩 쫓아가면서 숙독을 해서 정사, 정사라는 것은 정밀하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해석하면은 마땅히 대학으로 먼저 공부한 다음에 다시 한 단락 한 단락씩 따라서 숙독을 하여 정밀히 생각을 하고, 수령요료 분명하야 방가계독 후단하니, 수령 모름지기 뭐뭇을 해라, 료료 끝내다 그런 뜻이 완료하다, 완료하다, 끝내놓고 분명, 분명하게 끝내놓고, 그러니까 모름지기 분명하게 해놓고 나서 방가 바야흐로, 가는 뭐뭐 할 수 있다. 개도, 개는 고칠 개자 읽을 독자, 고쳐서 읽어, 바꿔서 읽어라 그런 얘기요. 후단 뒤에 단락. 그러니까 모름지기 분명하게 해놓고 나서야, 그러니까 정밀하게 하나하나 숙독을 하고 나서야 바야흐로 뒤에 단락을 바꾸어 읽어야 하니, 그리고 나서 뒷단락으로 바꿔서 읽어 나가면 되는 것이니, 그런 뜻입니다.
간제이단 각 사량 전단하야. 간 볼간자 제2단, 제2단을 볼 때는, 그러니까 제1단락을 다 공부한 다음에 제2단락을 공부하러 들어갔을 때는 각 사량 전단하야. 각 도리어 각자 도리어 혹은 다시 사량, 사량이라는 건 생각사자 헤아릴 양자지요. 생각해서 헤아리라는 얘기예요. 사량 전단, 전단은 앞에 읽었던 단락, 앞에서 읽었던 단락을 생각을 하여서 즉 사량을 하라. 그런 얘기는 깊이 생각하면서 헤아려서 영문이 연속하야 각 불방하니, 영 뭐뭐하게 하라 그 말이에요. 문의, 문의라는 것은 문장의 뜻, 그 글의 뜻, 연속, 연속이라는 것은 연결이 되게 각 불방, 그렇게 해서 불방, 불방이라는 것은 무방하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해롭지 않다. 그러니까 글 뜻이 연결이 되게 하는 것이 무방하다. 문대학 초통하야 방요독 논어하니, 문 묻기를 대학 초통, 대학을 초는 조금 초자, 작을 초자입니다. 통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대학을 조금 통하게 되면은 방요도 바야흐로 요독 뭐뭐를 하려고 하다, 독 읽으려고 하다, 논어를 읽으려고 하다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대학을 조금 통하니까 이제 바야흐로 논어를 읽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도 됩니까? 하고 묻는다면은 왈 참이 가하야 대학 초통하니 정호 저심 정독하니라. 왈 말하기를 이르기를 차미가, 미가라는 것은 미는 여기는 부정사입니다. 아닐 미자, 가하지 않다 그 말이에요. 옳지 않다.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 대학 초통, 대학을 조금 통했다고 해서 그렇게 그 다음에 논어로 바로 읽으면 안 되고, 대학이 초통, 대학에 조금 통했다고 그럴 것 같으면은, 읽어서 좀 깨우쳤다고 할 것 같으면은 정호 바로 좋다 그 말이에요. 정은 바로 정자, 호는 좋다. 뭐뭐 하는 게 좋으냐? 저심, 저심은 나타날 저자 마음심자입니다. 마음속에 이 나타나다는 것은 마음속에다 붙인다 그런 뜻이에요. 붙인다는 것은 마음속에 간직해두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것을 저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정독, 정독은 정밀하게 읽는 것을 정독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전체 해석을 다시 하면은, 자, 앞 문장에서 대학을 조금 통하니까 이제 논어를 읽으려고 하면 됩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봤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대학이 조금 통했으면은 바로 마음속에 붙여서 다시 정독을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다음, 전일 독시에 견득전하고 미견득 후면하면 견득 후에 미견득 전면하니라. 전일 독시, 전일 지난 날에 전일에 독시 읽을 독자 때시자 읽을 때는 지난 날에 읽었을 때는 견득전, 견은 볼견자, 득은 얻을 득자, 앞전자, 앞만 보고 그 말이에요. 앞만을 보고 미견득, 미견득 후면 미 볼 수 없었다는 게 미가 있으니까 견득 볼 수 없어서 후면 뒷면은 보지 못했어요. 앞에서 읽었던 것만 알고 뒤에 부분은 안 봤기 때문에 보지 못했지만은 견득 후 이제는 이제 뒷면을 보고 그 다음에 미견득 전면 앞면을 보지 못하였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지난번에 읽었을 때는 앞만 보고 뒷면은 보지 못했거나 또 뒷면만 보고 앞면을 보지 못했거나 그러니까 전체를 통과해서 다 보지를 못했는데 금식득 대강 채통하야 정호 숙간하니, 금식득 이제는 알았으니 뭘 알았느냐? 대강 채통, 대강과 채통을 알았으니 대강은 큰 줄거리와 채통은 전체적인 내용을 알았으니 정호 숙간하야 바로 호는 뭐뭐 한 것이 좋다. 숙간, 숙독해서 보는 것이 좋다. 독 차서 공심즉 용박하니라. 독 읽을 독자 차서 이 책을 읽어서 공심, 공심이라는 것은 깊을 심자 공력공자, 공력이 깊어지면은 즉은 뭐뭐 하면은 용박, 쓸 용자 넓을 박자 쓰임새가 넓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책을 읽어서 이제 공력이 깊어지면은 그 쓰임도 넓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석윤화정 견이천하야 반년 방득하니 대학 서명간이니라. 석, 옛석자, 옛날에 윤화정이라는 사람이 견이천, 이천이라는 사람을 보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가서 배웠다는 얘기는 이천에게서 공부를 배웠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윤화정이 이천의 제자란 걸 여기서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윤화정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천의 문인이죠. 제자라는 얘기요. 이름은 윤돈이고 자는 언명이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과 같은 세대니까 북송 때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견이천, 이천에게서 배웠다고 그랬는데, 이천은 그러니까 윤화정의 선생인데 여기서 이천은 정이천을 말합니다. 정이천은 1033년에서부터 1107년 사이에 태어나서 중국 송나라 도학의 대표자로서 보통 이천 선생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모든 그 사물의 변천은 기의 변화로 일어나는 것이지만은 그 기가 변하는 것은 불변의 리가 근거하기 때문에 그렇다 해가지고 이원론 이것을 주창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를 추구하는 것, 즉 국리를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형인 그 명도하고 또 저기서 말한 여기서 이천하고 두 형제의 학설은 후에 그 주자에게 계승이 돼가지고 발전돼서 이 학파를 정주학파다. 정이천, 정명도 이 형제에게서 내려와가지고 주자한테 갔다고 그래서 정주학파다 이렇게 불리게 되고, 이것이 우리나라의 성리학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자, 여하튼 이 정이천 선생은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윤화정이가 정이천 선생한테 배웠는데 반년 방득하야, 반년 만에 방득 바야흐로 얻었다는 얘기예요. 반년 만에 바야흐로 깨우치고 대학 서명간이라 대학과 서명을 볼 수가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서 대학이라는 책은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고, 서명이라는 것은 북송시대 성리학자 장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글로서 그의 서재 그 서쪽에다 걸어놓은 좌우명을 이 서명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좌우명을 윤화정이 서명을 그 논하고 주자가 해설을 붙임으로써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것을 반년 만에야 깨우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빨리 많이 읽는다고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금인 반년 요독 다소서하니, 금인 지금 사람들은 반년 동안에 요독 뭐뭐 하려고 하다, 독 읽으려고 한다, 다소서, 다소서 그런 것은 많은 책을 함께 읽으려고 한다 그런 뜻이야. 모차 요인 독차하야 시여하인고, 모는 나를 낮춰서 얘기합니다. 내가 차 우선 요인 독차, 요인 이는 남을 얘기합니다. 남에게 요는 요구하는 것은 독차 이 책, 그러니까 대학을 얘기합니다. 이 책을 읽으라고 요구하는 것은, 내가 우선 이 책을 읽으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것은 시여하 어째서인가, 시는 이 시자, 여하는 어째서, 어째서인가 하면은 내가 왜 이렇게 대학을 읽으라고 하는가 하면은 연차서 각 불다이 규모 주비하니, 연차서 이 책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각 불다 많지 않다 그 말이에요. 규모 주비, 그 규모가 주비라는 것은 두루 갖춰져 있다 그 말이에요. 비는 갖출 비자, 두루 주자. 자, 다시 해석하면은 이 책은 분량이 많지 않으면서도 규모가 두루 갖춰져 있기 때문이다. 어떤 책을 말한가요? 대학이 그렇다 그런 얘기예요. 범독서 초일항하야 수저 10분 공부료 하니, 범독서 무릇 범 독서 책을 읽을 때는 초일항 첫 번째 항이란 얘기요. 일항은 첫 번째 항에 모름지기 숫자 저 10분, 저는 붙을 저자 10분, 10분 동안 공부를 붙여야 해요. 공부를 붙인다는 것은 10분 동안 머릿속에 담아두라는 얘기예요. 공부료, 공부를 료, 끝낼 요자. 그러니까 다시 해석하면은 무릇 책을 읽을 적에는 첫 번째 항에 모름지기 10분 후 공부를 붙여야 하며, 적어도 그 항 하나라도 한 줄이라도 10분 동안은 공부를 붙여야 한다. 거기에 매달려야 한다는 얘기예요. 제2항 지비득 8, 9분 공부하고, 그 다음 항 제2항은 지 오로지 비 소비하란 얘기요. 득 8, 9분, 8, 9분 정도 공부를 소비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첫 항에서는 10분 정도 공부를 했으면은 그 다음 항은 좀 더 빨라지겠죠. 더 이해가 더 빨라지니까 8분 내지 9분 정도 공부를 하는 시간을 소비를 하고, 제3항 편지 비등 6, 7분 공부하면 제3항 그 다음 항 세 번째 항에는 다만 비득 소비하라는 얘기예요. 6, 7분, 6, 7분 정도 공부하는데 소비를 하면 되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10분, 그 다음에 8, 9분, 그 다음에는 6, 7분, 점점 깨우쳐지니까 빨라지겠죠? 소간 독점 다하야 자통관하니, 소간, 소간이라는 건 얼마 동안 그런 뜻입니다. 적을 소자 사이간자, 독점 다, 읽을 독자, 읽기를 점점 다 많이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얼마 동안 그런 식으로 읽기를 점점 많이 하다 보면은 자통관하니, 스스로 자자 저절로 통관, 통하게 되어 관통하게 되고 그 내용을 관통하게 될 것이니, 타서 자저 부득 다 공부하니라. 타서 다른 책도 자저 스스로 붙이게 되는 거예요. 부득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다 많은 공부를. 그러니까 그렇게 읽어가다 보면은 다른 책은 자연히 많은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처음에 10분, 그 다음에 8, 9분, 그 다음에 6, 7분 점차 이렇게 발전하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대학 한 권을 제대로 숙독을 하면은 다른 책들은 많이 공부를 하지 않아도 자연히 그 뜻을 알게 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